해킹으로부터 내 컴퓨터를 안전하게 지키는 방법은? 보안에 대한 모든 것을 알기 위해 한 대학교의 해킹 보안과를 찾아갔습니다. 전문 정보보호업체에서 사용하는 보안 시스템을 똑같이 들여놓은 이곳, 정보보호센터에서 수업이 진행되는데요. 관제센터와 서버실, 기계실 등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. 어떤 수업을 받고 있는 건지 궁금한데요.
웹 해킹 쪽과 네트워크 해킹 쪽, 그다음에 이제 보안 프로그램 쪽, 이제 이런 부분들을 이제 학습하고 있습니다.
우리나라는 전 세계 195개국 중 7번째로 디도스 등의 사이버 공격을 많이 받는 것으로 조사됐는데요. 때문에 보안 전문가를 양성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해킹 보안과의 교육 과정은 무엇인가요?
보안 전문가 또 화이트 해커를 양성하기 위한 학과입니다. 그래서 보안을 공부하기 위한 또 해킹을 방어하기 위한 이런 이 기본적인 컴퓨터공학과에서 배우는 네트워크, 컴퓨터 프로그래밍, 각종 운영체제 이런 것들을 먼저 공부하고, 그리고 해킹하는 방법들을 또 방어를 위해서 공부합니다.